오늘은 제가 그때 러시아에서 눈 맞으면서 고장낸 액션 cam을 수리는 안 될 것 같고, 수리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수리를 한번 요청은 해볼 건데 안 될 것 같고, action cam을 하나 사려고 가려고 합니다. 비가 일기예보랑은 좀 다르게 흐리기만 하고 안 오네요 오늘. 그래서 한 30분 정도 바이크 타면 갈 수 있는 것 같아서 가보려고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역시 차가 또 아직도 많이 막히는구나. 아, 진짜 혼돈이다 혼돈. 얘는 깜빡이도 안 켜고 이러고 서 있으면 안 되지. 또 밀어? 오케이. Hello. 안 판단해. 이거 다른 데를 알려주긴 했는데 거기 한번 가봐야 되겠다. 이 0이 그 0인가? 1층에 0? 뭐가 이렇게 달라? 맞냐? 맞다. 걸어서 4분인데 바이크를 그렇다고 여기다 또 세워둘 수가 없지? Merhaba, do you have something like this? Action camera?
Action camera.
No?
End of life.
No?
End of life.
Sorry?
Finish.
Finish.
You have GoPro on
GoPro. 아니 이게 고프로를 사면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지금 다 소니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카메라랑 action cam이랑 다. 그래서 배터리를 같이 쓰는 게 좋은데 여기 물어볼까? Merhaba. Do you have something like this? Action cam Sony? No? Do you know where is the... Sorry? Yeah, same one. Sony, yeah. X3000R. Action, yeah, action camera.
Ne varmış?
아, 힘들어. 이 사운드 반은 숨소리네. 아, 왜 방 안 치워줬지? 어제 치워주더니. 아, 잘 도착했습니다. 여긴 탁심. 여기가 <laughs> 약간 관광지네. 밤새도록 사람들이 이 아래서 떠들고 노래하고, 이 창문이 이게 닫혔는데도 <laughs> 방음이 되지를 않아. 그리고 새벽 6시 20분? 그쯤에 이제 기도 시간 알려주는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그때까지 사람들이 밖에서 떠들고, 떠드는 것보다 노래를 불러요. 아래서 기타 치고 막 두들기고 젬베 같은 거 두들기고. 와, 그리고 지금 여기는 또 갑자기 11시인가? 부터 막 그라인더로 쇠 갈고 있고 엉망진창입니다 지금. 아, 비가 오다 안 오다 일기예보는 맞지도 않고. 어제 한국 식당을 갔거든요. 삼촌네라는 집을 갔는데 되게 맛있었어요. 친구랑 갔는데 정전이 돼가지고 촛불 켜고 <laughs> 먹었는데 강제 로맨틱행. 낙지볶음이랑 탕수육이랑 잡채를 시켜서 소주를 반병 마시고 그러고 돌아왔거든요. 그리고 커피 마시고. 아, 근데 왜 이렇게 밥이 땡기냐 또. 그래서 지금 비가 부슬부슬, 아까는 비가 안 왔다가 지금 비가 부슬부슬 오고 있어요. 그래서 바이크 짐 가방 백 같은 거, 어우 깜짝 놀랐네.
50m 앞에서
짐 다 빼고 가방 다 떼고 그냥 바이크만 타고 후딱 한번 가보려고요. 바이크로는 15분 걸리는 것 같아요 여기서. 그래서 김치찌개를 뜨끈하게 한번 먹고 오겠습니다. 김치찌개를 먹든 찌개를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어요.
우회전입니다.
시내를 라이딩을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 완전 엉망진창이라 도로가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새로운 경험을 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차돌 된장찌개를 시켰고요. 군만두랑 음료수랑 물을 시켰습니다. 반찬 내가 다 먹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고추도 먹어보라고 주셨고, 그리고 중요한 건 TV에서 생생정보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이네, 한국이야. 궁금한 건 이거를 소스를 어떻게 공급을 하시지 여기서? 아, 완전 진짜 한국 된장 맛이야. 진짜 한국 재료를 쓰시는 것 같아요. 한국어를 진짜 잘하는 친구를 만났는데 와, 얘는 한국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진짜 재밌어요. 욕도 잘하고 <laughs> 진짜 재밌는 친구예요. 그래서 오늘 같이 밥 먹기로 해가지고 제가 두 번이나 갔던 삼촌네를 가기로 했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기도 시간 알리는 음악이 끝났고 4시 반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이제 지하철로 금방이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는 온다 그래가지고 10분 있다 온다 했는데 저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찬 먼저 주신다고 해서 반찬 먹을 거고 그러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게 밑반찬입니다. 전이랑 김치랑, 아, 이게 매일매일 다르다고 그러네요. 나오는 메뉴가. 친구가 자기 오면 주문하라 그랬는데 너무 배고파서 반찬이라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이 장을 직접 담그신대요. 그래서 웬만한 한국 식당보다 맛있었어요. 자기소개 좀 부탁합니다.
안 합니다. <laughs> 부끄러워.
<laughs> 부끄러움 전혀 없는 애인데 왜 그래 갑자기? 이름이 뭐예요?
없어요.
저 서울 김씨래요.
아니, 그렇게 하시면은 좀 부끄럽잖아요.
<laughs> 장난. 나는 처음에 목소리 듣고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야. 이 손은 또 왜 그렇게 하는데? 이러면서.
혹시나 뭐 무슨 일이 생길까 봐. 추첨해야지.
아, 잘 말아.
드세요.
네.
네.
한국보다 더 맛있다니까 지랄하지 말래.
비데셰 비데플랴.
<laughs> 자기소개하는데 담배 붙어물고 있어.
아, 잠시만.
그래서 뭐 할 말 있으면 해봐.
아니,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저 기다려야죠. 바로 지금 어떡해요? 안녕하세요. 뭐라고 얘기하지?
자기소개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정말 부끄럽잖아, 사람들 다 보고.
오케이, 여기다 놓을게.
그냥 자연스럽게 찍자고.
오케이.
그치?
응?
여기에다가.
아니야.
<laughs>
사람들도 별로 안 원해 그거 지금.
아, 그래?
<laughs>
이쁘게 나왔으면 좋겠어. 자기소개부터 해야지. 안녕하세요.
175에 <laughs>
175에 25살 농구선수 김서진이라고 합니다.
어디 김씨예요?
아, 저 서울 김씨요.
서울 김씨 1대손이 <laughs> 서울 김씨 1대손이 여기 있습니다. <laughs>
<laughs> 쪽팔려 지금. 어떡하지?
서진님은 어떻게 그렇게 한국어를 잘하시게 되셨나요?
아, 저는 뭐 그냥 뭐 자연스럽게 그냥 한국 사람들이랑 같이 일을 해가지고 그때 그렇게 그냥 들으면서 배웠고 그렇게 잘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도 살아봤고, 그쵸?
아니요?
여행을 했었잖아.
뭐 한 달 반? 그거 사는 건 아니잖아.
한 달 반? 근데 사는 사람보다 더 잘 알잖아, 한국을. <laughs> 한국이랑 터키랑 가장 큰 다른 점 뭔 것 같아요?
어, 가장 큰 점? 밖에서 담배 안 피는 거? <laughs>
한국? 한국도 담배 많이 피잖아.
아니, 한국도 많이 피는데 그래도 이제 터키처럼 막 길거리에서 그냥 걸어가면서 담배를 못 피잖아.
막 피진 않.
아, 터키랑 한국이 이제 문화도 거의 비슷한 거 엄청 많고 그리고 아, 그거야. 난 되게 이제 와우 하고 신기했던 거 한국에서 어디 가든 물 공짜로 주잖아.
식당에서.
아, 그냥 그 찜질방 뭐 그런 데 가도 이제 그치.
그렇지. 정수기가 있으니까.
근데 여기는 절대 안 그러거든. 식당에서 물 사면 이제 던져야 되고 그 다음에 아니면은 근데 반찬 같은 거 여기 한국 식당들에 여기 절대 안 하고 터키 식당들 반찬 같은 거 막 그런 식당들도 있잖아.
더 달라고 하면,
절대 그런 걸 안 하지. 그리고 그거야. 예를 들면 나는 이제 스타벅스에 앉아 있어. 나 화장실 가야 돼. 여기 핸드폰, 가방, 지갑 다 놓고 가잖아? 나 그거 되게 신기했어. 여기면 난리 나.
바로?
그래 바로 사람들이 가져가. 그래서 그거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
한국 사람들이 터키에 대해서 가장 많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
한국 사람들 터키 대해서
그런 사람들 많이 봤을 거 아니야. 한국인이 터키 와서 나는 터키 이럴 줄 알았는데 이러지 않는다.
그거야. 아, 여기 이제 이슬람 나라잖아. 무슬림 사람들이 이제 많고 터키 와서 이제 아랍 국가들처럼 이제 여자들 다 히잡 쓰는 줄 알고 그다음에 술 안 먹는 줄 알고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고. 근데 여기 와서 한국 사람들이 다 막 깜짝 놀래고 아, 나는 진짜 여기서 술을 못 먹는 줄 알았다. 아니면 한국 사람 이제 터키에서 이렇게 술 많이 먹는 사람들이 있는지 몰랐다. 막 이런 거 제일 큰 거.
나도 그 생각을, 그 얘기를 했었지.
그치, 오빠도 얘기했잖아.
이렇게 한국어를 잘합니다. 욕도 한번 해주세요.
지랄하지 마세요. 그냥
<laughs> 이게 빨간색이 아니라서 안 따뜻할 줄 알았는데 되게 따뜻하네.
여기 자동으로 뭐지?
켜졌다가 꺼졌다가 타이머가 있구나.
그죠, 그런 거.
아,
여기 이제 좀 어느 정도 따뜻해지면 또 이제 자동으로 이거
꺼지고.
너무 수수해 보여. 뭐야 이 나쁜 이거 봐봐, 저거 봐봐.
이야, 이거 조심하세요, <laughs> 여러분.
누구야? 아, 언니가 내 사진을 보고 항상 네,
여기 터키에서 완전 마당발이신 김서진님, 지금 여기 이스탄불에 있는 큰 한국 식당 사모님이, 사장님 사모님이 <laughs> 전화해서 사람 있냐고, 일할 만한 사람 있냐고 <laughs> 이렇게 말하니까 제가 처음에 연락할 때 한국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아, 네네. 그러면 네, 제가 한번 알아보고 저 사장님한테 연락드릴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지금 서진이랑 헤어졌고, 택시 타고 저 먼저 내리고 서진이랑 집에 가고 이제 가고 있습니다. 네, 이런 길들이 다 일방통행이라 골목골목이라 되게 찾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이런 데 다 호텔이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주차할 데가 없다는 거, 이런 데는. 지금 나 맞게 온 거야? 아, 나 잠깐만 잘못 왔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내가 알던 길이 아니다. 어디지 여기? 내비를. 나 이 길 왜 처음 가는 것 같지? 저기가 메인 스트리트이네. 탁심의 터키의 명동. Merhaba. 와, 신난다. 그래서 연기가 나는 거 보니까 따뜻한 거 같은데? 과속했지 뭐. 아유 씨. 이렇게 샀는데 3,000원, 거의 4,000원 돈이에요. 오케이. <laughs> Teşekkürler. 여행 중 최악의 사태가 발생했어. 이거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는데 노래 부르네 갑자기.
Let's go to see! <laughs> 빨리 당겼다가 천천히 놓는 거. 이게 기술이라고. <laughs>
So crazy. Really, so cold.
이거 뭐지? 이거 해파리인가? 물에 해파리 되게 많던데? 와, 대박입니다. 오늘 이 형 때문에 뜻하지 않게 관광지를 또 와버렸네. 사딕, 아흐멧, 예ner, 예ner.
Ahmet.
지금 온도가 제 느낌상 한 5도 정도 될 것 같아요. 찾아보자, 몇 도인지. 갑자기 모르고, 아, 피부가 난리가 났네. 지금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카페 사장님이네 여기. <laughs> Can you say? 지금 도와줬어요. 저 주문하는데.
안녕하세요.
음식을 먹어보러 가겠습니다. 옥상이 얼마나 멋있을지. 와, <laughs> 자매들이 다 달려들었어. 이 새끼 뭐야, 이씨.
Oğlum param oldu mu?